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높은 가치를 지닌 여성의 열한 가지 특성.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높은 가치를 지닌 여성이란 외모보다는 자아인식과 관련된 요소들로 인해 인기가 많고 인정을 받는 여성을 말합니다. 여성이 높은 가치를 갖추려면 자신의 가치를 알고 외적인 요소를 넘어선 에너지를 발산해야 합니다. 이러한 에너지는 다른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마력과 같죠. 그녀는 남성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내재적인 가치를 알고 있으며 다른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상관없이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여성입니다. 지금부터 높은 가치를 지닌 여성의 열한 가지 특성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가치를 외모나 주목받는 정도와 연관시키지 않으며 두려움이나 타인의 인정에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남자나 다른 사람들의 허락이나 인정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비평이 자신의 삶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내재적인 가치에 대해 인식하고 근본적으로 굳게 서 있으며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녀는 걷고 말하는 방식, 옷차림, 그리고 자신을 대하는 방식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명확하게 나타냅니다. 두 번째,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외모에 만족을 느끼고 자신과 함께 있는 시간을 즐기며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설정한 높은 기준에 겁먹지 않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그녀를 자신이 사랑하는 방식과 같은 방식으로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녀는 그 관계에서 떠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받게 될 존경의 수준이 자신에게 주는 존경에 달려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자신을 깊이 사랑하고 존중하며 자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것보다 낮은 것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입니다. 세 번째, 친절하고 동정심이 있습니다. 높은 가치를 가진 여성은 친절의 힘을 알고 이해합니다. 그녀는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며 버스 운전사 등 가장 친한 친구 등 관계없이 모두에게 친절하게 대합니다. 그녀의 따뜻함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녀는 진정한 아름다움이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에 의해 나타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녀의 아름다움은 내면에서 발산됩니다. 모든 생명체의 가치와 연결성을 알기 때문에 그녀는 주변 사람들을 부드럽고 사랑스러운 친근함으로 대합니다. 그녀는 차갑거나 무정하게 굴지 않으며 너무 어렵게 대하지도 않습니다. 네 번째, 학습과 성장에 헌신합니다. 높은 가치를 지닌 여성은 개인적인 성장을 지속적으로 추구하며 매일 자신의 최고 버전이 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녀는 균형 잡힌 삶을 추구하며 열정을 가지고 종합적인 삶을 지향하죠. 지적, 감정적, 영적인 면에서 안정을 찾아 최적의 웰빙을 달성하기 위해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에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계속해서 배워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책을 읽거나 최신 이슈를 업데이트하며 영화를 시청하거나 음악을 감상하며 여행하거나 예술에 몰두함으로써 배우려고 노력합니다. 그녀는 지식을 넓히기 위해 매일 무언가를 배우려고 하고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 그녀에게서 무언가를 가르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열린 마음과 겸손함을 유지합니다. 다섯 번째, 자기인식이 있고 공감적입니다. 높은 가치를 지닌 여성은 자신의 생각, 말, 그리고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말하는 내용뿐만 아니라 말하는 방식에도 중요성을 두며 다른 사람들과 적절하고 공감적인 방식으로 소통합니다. 또한 그녀는 감정적인 지능을 갖추고 있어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판단 없이 존중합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동일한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진심으로 다른 사람들과 연결하고 이해하려는 욕구를 가지며 필요할 때에는 도움과 격려를 주려고 노력합니다. 또한 그녀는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여섯 번째, 성숙함에 기반을 둔 사람입니다. 가치가 높은 여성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게임을 하거나 다른 사람을 조종할 필요를 느끼지 않습니다. 그녀는 며칠을 기다려서 문자를 보내거나 바쁘다고 속여서 재미로 남자들을 애달게 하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그녀는 자신의 가치나 욕망과 일치하지 않는 행동에 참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는 이미 자신이 특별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남성에게 더 매력적이거나 어렵게 보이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가치가 높은 여성은 누군가를 애써 붙잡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관계를 떠나고 싶다면 우아하게 떠나게 합니다. 일곱 번째, 자신의 의견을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다른 사람들과 솔직하게 자신의 생각, 감정 및 의견을 나누는 데에 익숙하며 모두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아도 괜찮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필요성이 다른 사람들과 동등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원하는 것을 요청하는 데에 두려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또한 높은 가치의 여성은 예술적인 방식으로 자신을 표현하며 춤, 시, 그림 등의 매체를 통해 독특한 세계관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여덟 번째, 그녀는 열정적입니다. 높은 가치의 여성은 자신의 목적, 목표 및 가치와 일치하는 삶을 추구하며 어떠한 방해되는 상황에 굴복하지 않고 열정과 열의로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추구합니다. 그녀는 풍요롭고 사랑이 가득한 삶을 살며 남자와 함께하기 위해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려움과 도전이 닥쳤을 때 그녀는 잠시는 동요할 수 있지만 길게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상황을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시키기 위한 동기부여로 삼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하는 일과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변명할 필요가 없는 여성입니다. 또한 그녀는 자신의 행복과 안녕에 대한 완전한 책임을 집니다. 아홉 번째, 그녀는 세련됩니다.
세련되고 섹시함은 모순되는 개념이 아닙니다. 높은 가치의 여성은 자신의 매력과 여성성, 그리고 힘 있는 아름다움을 진정한 방식으로 받아들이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아름다움에 편안함을 느끼며 우아하게 자신을 표현함으로써 지속적으로 주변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얻으려는 필요성을 느끼지 않습니다. 경쟁이 필요한 것도 아니며 그녀는 다른 여성들을 이해하고 각자의 방식으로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것을 존중합니다. 그녀는 다른 여성들의 아름다움이 자신의 아름다움을 어떻게든 빼앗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죠. 또한 그녀는 사랑이나 관심을 얻기 위해 혼자만 돋보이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함께 모여 공유할 수 있는 자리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이죠. 열 번째, 그녀는 자신을 돌봅니다. 높은 가치를 지닌 여성은 감정적, 영적, 그리고 신체적으로 자신을 돌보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그녀는 건강에 신경을 쓰며 몸이 필요로 하는 물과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합니다. 매일 운동을 하며 몸을 활발하게 움직이고 자신을 자신감 있고 아름답게 세상에 선보입니다. 또한 그녀는 자신과의 휴식 시간을 우선시하며 자기 관리에 높은 중요성을 부여하죠. 그녀는 균형 잡힌 삶을 추구하며 자신의 한계를 존중하고 몸을 사랑스럽게 대하는 것을 가치로 여깁니다. 열한 번째, 그녀는 취약함을 받아들입니다. 가치가 높은 여성은 취약함이 약하거나 불필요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감정적으로 취약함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며 위험하거나 무서울 때에도 진심으로 자신을 표현합니다. 그녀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투명하고 진정성 있는 관계를 유지하며 그들에게도 동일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녀는 두려움이 결정을 이끌게 하지 않으며 상처와 실망을 감수하면서도 연결, 친밀함, 그리고 신뢰를 얻기 위해 노력합니다. 높은 가치를 지닌 여성은 자신의 내면과 외면을 아우르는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녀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개성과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갑니다. 높은 가치를 지닌 여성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가치를 알고 소중히 여기며 자기 개발과 성취의 노력을 아끼지 않죠. 그녀와 함께 있는 것은 영감을 주는 경험이며 그들의 빛나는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힘과 용기를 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